드라마를 더 감성 있게 즐길 수 있는
하이라이트TV 프로그램 예고.
거대함은 이제부터 시작이다. 오늘보다 거대한 고구려, 신화보다 거대한 영웅들,
난 부여의 왕자다.
역사보다 거대한 사랑.
난 네가 마음에 든다.
한심한 놈.
이천백여 년간 북방의 대륙을 지배했던 고조선. 그 나라가 무너지고 고구려 건국의 투쟁사 주몽. 매주 월요일에서 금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과 밤 열한 시 두 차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일일 드라마는 하이라이트TV.